안녕하세요. 맹수녀의 북카페입니다. 직선에는 하느님이 없습니다. 오스트리아 화가 훈데르트 바서는 언젠가 직선에는 하느님이 없다고 했습니다. 직선이란 무엇일까요? 오해를 용납하지 않는 완고함, 다른 사람을 살필 줄 모르고 앞만 향해 달려가는 마음이 아닐까요? 그러나 세상의 아름다운 것들은 직선이 아닙니다. 우리의 몸, 우리의 마음의 결, 우리의 삶의 길, 성공적인 인간관계, 이것들이 과연 직선일까요? 작도하듯 그어진 완벽한 직선에는 하느님이 없습니다. 하느님의 마음이 없습니다. 우리가 사는 시간, 우리가 지닌 가능성, 우리가 겪는 상황, 이 모든 것은 천천히 나선형으로 자랍니다. 구부러진 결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일을 직선 긋듯이 똑바로, 쉽게, 직통으로 똑 떨어지게 하려는 마음은 하느님과 마찰을 빚습니다. 그런 마음을 지니면 하느님이야말로 곧은 선을 그을 능력이 없다며 분노할지도 모릅니다. 직선적인 믿음은 모든 일을 밀고 끌고 잡아당기고 주무르려 합니다. 우리는 가끔 하느님을 가르치려고 하지 않나요? 신의 법은 원래 인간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형식주의에 빠지면 신이 주신 계명의 참뜻을 알지 못합니다. 형판을 대고 바이올린을 만들듯이 우리 삶의 형판을 가져다 대지는 않는지 돌아볼 일입니다. 우리는 형식과 틀을 고집함으로써 우리에게 약속된 것을 가리고 맙니다. 자기 지식을 고집하는 사람은 삶의 계시에 열려있지 않습니다. 자신의 결만 보고 스스로 좋거나 나쁘다고 판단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문제 있는 나무로도 훌륭한 울림을 지닌 형태를 빚어내는 하느님의 지혜를 경험하지 못합니다.
좋은 바이올린이 되려면 나무가 제작자의 뜻에 무조건 따라야 한다고 생각하나요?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 신은 우리를 그렇게 다루지 않습니다. 신은 우리의 미완성 상태를 받아들이고 그 상태로부터 자신의 지혜를 실현합니다. 미완성을 인정하고 그 가치를 아는 사람은 하느님의 마음을 지닌 사람입니다. 각자의 결을 존중하는 것과 엉망진창이 되도록 그냥 내버려두는 것은 다릅니다. 좋은 바이올린 제작자는 나뭇결을 존중하지만 바이올린 곡면을 만드는 규칙 역시 존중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나무는 절대로 좋은 울림에 이를 수 없습니다. 개성을 존중하는 것도 좋지만 그 자체를 법처럼 떠받들어서는 안 됩니다. 당신은 법 혹은 개성을 떠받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바이올린 제작자가 나무를 다듬어 노래하게 하듯이 신은 우리를 나무 삼아 작업합니다. 우리 마음에는 가난이 필요합니다. 가난한 마음이란 우리가 가질 수 있는 많은 것 가운데 소명의 해가 되는 것을 버리는 일입니다. 부유한 마음은 영혼과 삶의 의미를 잃을 위험으로 우리를 끌고 갑니다. 신의 손에 의탁할 때 우리 안에서 창조적이고 선한 것은 보존되고 미성숙하고 혼탁한 것은 제거됩니다. 사랑 없는 마음, 소망을 잃은 마음, 평안과 쉼을 잃은 마음이 제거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에 만나요.